저의 첫 언박싱 영상을 찍게 됐는데 그 주인공은 수제 토분이에요. 모두 50만원어치 수제 토분이고요. 직접 작가님한테 부탁을 해서 드렸거든요. 집에 가드닝을 해야 되고 집에는 이제 모두 토분을 사용하기로 제가 결정을 했기 때문에 집에서 쓸 토분이에요. 예쁜 토분이니까 함께 보여드릴게요. 포장을 너무 단단하게 하셔갖고 이 시간이 걸릴 것 같네요. 포장이 너무 완벽해요. 우와, 이렇게 어떤 주문한 것들을 풀 때 너무 기분 좋죠? 기분 좋게 풀어볼게요. 이것을 주문한 지가 한 2주 넘은 것 같은데요. 이제 그동안 제작을 하고 이제 제 곁에 온 거예요. 이 토분의 브랜드는 아트리움이라고 하는 토분이에요. 아이고, 여기 이렇게 튼튼하게 많이 싸주셨는데요. 풀어볼게요. 제가 제라늄을 심고 그리고 일반 식물 심으려고 지름이 13cm, 15cm, 그리고 신닌지아를 심으려고 10cm 이렇게 주문을 했어요. 이 내경 기준으로. 그래서 요 토분, 이것은 내경 기준 10cm 짜리네요. 여기에 신닌지아를 심을 거예요. 여기는 화분이 굉장히 두꺼워요. 두껍고 튼튼해서 고온에 굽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엄청 단단하고, 제가 이 토분을 좋아하는 이유가 베고니아를 좀 키 크고 좀 하늘거리는 베고니아를 심었는데요. 이 토분에 심고 바람이 불어서 바닥으로, 돌이 깔린 바닥으로 한 10번을 떨어졌어요. 그런데 안 깨진 거예요. 안 반할 수 있나요? 이렇게 튼튼한데? 그리고 이렇게 이쁜데? 그리고 여기 장미, 그리고 여기 로고가 이렇게 있고요. 이것은 신인지아용 신엔지아용 요것도 같은 거네요. 너무 포장을 완벽하게 하셔가지고 이거 정말 푸는 것도 힘들어요. 요거는 13cm, 12cm인가 봐요. 이거는 내경 기준 12cm. 이것도 두껍고 튼튼해요. 그리고 여기에 좀 단순하고 깔끔한 모양이 들어가 있어요. 이게 되게 두껍기 때문에 흙이 엄청 많이 들어가고 그래서 무게가 엄청 무거워요. 이거는 15cm네요. 저는 여기에 율마를 심을 거예요. 율마를 심고, 심을 거는 많죠. 어떻게 계속 나와요. <laughs> 이거 언박싱 언제 끝나나? 너무 많아서. 이것도 12cm네요. 이거는 다른 문양이 들어가 있어요. 또 볼까요? 푸는 것도 이렇게 힘든데 정말 싸는 것도 힘들었겠어요. 이것도 같은 거고. <laughs> 정말 <laughs> 여기도 같은 거네요. 12cm 같은 거고. 아유, 또 있어요. 또 있어요, 여기. 예, 하나도 깨지지 않고 잘 맞네요. 여기 작은 사이즈, 요것도 같네요. 세트예요. 실내에서 키울 식물들을 몇 가지 제가 구입을 해놨어요. 그래서 그것들을 분갈이를 계속 못해서 화분이 안 와서 좀 늦춰졌는데 이것도 같은 거.
같은 거. 이제 화분이 왔으니까 이렇게 식물들을 심어줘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요런 기본형을 제일 좋아해요. 식물을 심기에는 이 기본형이 좋아요. 항아리 모양은 예쁘긴 하지만, 그리고 저도 심어놓긴 했지만 분갈이 할 때 조금 어려움이 있잖아요. 그래서 요런 거는 이렇게 쏙쏙 잘 빠지니까 편리함이 있어요. 그래서 요 모양으로 부탁을 드렸어요. 이거는 또 다른 모양이네요. 이거는 15cm예요. 큰 거. 우와, 여기 정말 <laughs> 와, 포장하시느라고 정말 힘들었겠어요. 또 하나의 박스가 있어요. 이 박스는 뭐가 들어있나 볼게요. 와, 이것도 화분이고요. 너무 많아요. 아이고, 이분이 보내주셨어요. 아, 너무 귀엽네요. 이거는 흙이, 이거랑 비교해 보실까요? 흙이 조금 거친 것 같아요. 이거 느낌 있어요. 그리고 여기 위에 글씨가 새겨져 있어서 이거 마음에 들어요. 너무 귀여워요. 밑에도 이렇게 굽이 있어서 통풍이 잘 될 것 같죠? 아이고, 여기도 같은 거. 신인지아를 얼마나 많이 심으려고 제가 <laughs> 이렇게 이제 신인의 계절이잖아요. 이제 너무 잘 크는 시기예요, 신인들이. 그래서 제가 준비를 단단히 했어요. 이것도 같은 거네요. 이것도 같은 거. 이것도 아마 같은 거겠죠? 개수가 많은 것 같아요.
와, 이 정말 <laughs> 포장지가 <laughs> 아이고, <laughs> 이거 버리려면 <laughs> 요것도 같은 거 이렇게 같은 거예요. 이 식물을 심었을 때 제일 제가 보기에는 이 정도가 제일 좋을 것 같아요. 화분이 너무 화려해도 식물이 오히려 이제 죽을 수 있고, 그래서 이 정도가 적당한 것 같아요. 이제 없는 걸 확인했고요. 언박싱이 끝났어요. 여러분들 베란다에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토분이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식물들한테. 그래서 여러분들도 플라스틱이나 아니면 도자기나 이런 거 쓰시는 분들은 적어도 제라늄한테는 토분을 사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온실에서는 상관없어요. 플라스틱을 써도 도자기에 심어도 지장이 없는데 아마 이제 가정에서 베란다에서 키우실 때는 토분을 사용해 주시는 게 식물 건강에 제일 좋을 거예요. 여러분들도 예쁜 토분 마련해서 이쁘게 가드닝 해주시고 예쁜 베란다 꾸며주세요. 저는 이제 할 일이 많아졌네요. 얘들이 왔으니까 열심히 일하러 갈게요. 감사합니다.